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총선 공약에 그 4대 보험 확대를 저희 공약으로 분명히 다시 넣었습니다. 그래서 산재보험은 현재 이제 임의가입을 의무가입으로 이렇게 해나갈 거고, 그래서 이제 산재보험 예외 조항을 우리가 이제 인용할 경우에는 특고의 문제 같은 경우도 직장가입자로 해야 한다는 게 이제 우리 당의 초선 때 교육위원회 4년을 하면서 비정규직 학비 학교 비정규직을 담당하는 을지로위원회에서 책임의원이었습니다. 방과후 학교의 운영과 관련된 법을 제가 별도의 제정법으로 사실 발의를 2016년도에 냈고, 그런데 그건 정부도 반대였고 국회 전문위원들도 이게 별도의 법으로 만드는 것은 여기는 옳지 않다라고 하는 논리에 막혀서 사실은 더 진전이 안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초중도 학교법에 방과후학교를 이제 명시하고, 그러면 뭐 하위 법령에라도 강사 문제나 뭐 예산 지원 문제나 이런 것을 어떻게 할 건가.